푸른꿈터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합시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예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지금을 엘리야 때처럼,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에스겔의 환상처럼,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이 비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예비 시온에서 구원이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
보라 주님,
외치세 은혜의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푸른꿈터 친구들. 자, 오늘은 부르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본문 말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자, 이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인가요? 정말 귀에 닳도록 들었을 겁니다. 바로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삭개오는 누구일까요? 자, 19장 2절에서 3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자, 아멘.
자, 여리고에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의 뜻은 청결한 사람 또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리장 중에 장, 즉 세리의 대장이란 거죠. 자, 여리고는 발삼나무, 쉽게 향이 나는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나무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발삼나무의 주산지였을 뿐만 아니라 길르앗 지방으로부터 들어오는 향유가 그곳을 통하여 팔레스타인 각처로 보내지는 길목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통관세를 받는 큰 세관이 있었죠. 얼마나 많은 돈이 움직이겠습니까? 삭개오는 이 여리고 세관의 바로 장이었습니다. 또한 당시의 세리장은 로마의 막강한 권력을 이용하여 자율적으로 세금을 부과하여 징수할 수 있었습니다. 자율적이죠. 정해져 있지 않고 세리장이 자기 맘대로 세금을 부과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그 당시에 세리장은 가능했었습니다. 세리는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소리 들었을까요? 부자에다가 권력이 있고 참 좋겠다, 잘 보여야지, 이러한 대접을 받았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한 번씩 들었다시피 세리는 같은 유대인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유대인이라고 절대로 봐주지 않았죠. 더 악랄하게 세금을 걷었고요. 더 사기치고 더 뒤통수 치고 더 이자를 높게 받았습니다. 부유할 때는 자기 민족끼리 으쌰으쌰 하지만 조금만 자기 생활이 힘들고 돈과 권력의 맛을 보고 거기에 빠지면 같은 민족? 그런 거 전혀 안 보입니다. 같은 가족도 안 보이는데 같은 민족이 보일까요? 싹 다 돈으로 보이고 내가 올라가기 위한, 내가 밟고 올라가기 위한 그냥 수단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결국 세리라는 직업은 부유하지만 같은 유대 사람들에게는 쓰레기, 변질자, 배신자, 죄인 취급을 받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죠. 자, 푸른꿈터 친구들, 사람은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도록 하나님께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하여 한 몸을 이룰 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날인 거예요. 태아는 엄마의 사랑의 온기를 느끼기 위해서 엄마의 손을 오른쪽 배에 얹으면 아기가 오른쪽으로 치우치고 손을 왼쪽 배에 얹으면 왼쪽으로 치우친다고 합니다. 또한 정신의학자들에 의하면 어떤 사람은 특정한 기간에 언제나 자살 충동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 연구 결과 이 충동은 부모가 낙태시키려고 한 시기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태아조차도 부모로부터 거부당할 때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뿐만 아니라 그 고통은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아서 아이가 크고 성년이 되어서도 그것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소외는 참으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바로 이런 사람이었어요. 존재 자체를 거부당하는 사람, 모든 사람이 자기를 거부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존재 자체를 거부당하는 삭개오는 왜 3절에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을까요? 이유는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도사님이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기대감이었을 거예요. 어떤 기대감이었을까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워하는 많은 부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유대인, 같은 민족으로부터 경멸을 당할 뿐만 아니라 마음조차 부유하지 못하고 항상 마음 깊은 한 곳에 억눌려 있던 무언가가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 어떠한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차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을 듣고 혹시나 그분에게 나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었을 겁니다. 자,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서 지나가고 있고 사람들은 엄청나게 모여 있어요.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께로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왜 다가가지 못했을까요? 첫 번째, 사람들에게 거부당하고 있는 삭개오의 현재 상황입니다. 예수님을 보려면 많은 사람들 사이로 들어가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야 합니다. 그러면 결국 예수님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께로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삭개오는 그 성 모든 사람들에게 거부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과연 사람들의 그 시선을 삭개오가 견딜 수 있을까요? 들어가긴 개뿔. <laughs> 들어가서 얻어 터지지 않으면 감사한 거겠죠. 자, 두 번째, 3절 말씀 후반절이에요. 자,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바로 키가 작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전도사님이 좀 아주 조금 공감이 가는 부분입니다. <laughs> 네, 공감된다는 것이 좀 슬프기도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자, 삭개오가 얼마나 작았으면 성경에 키가 작다란 표현이 없는데 유일하게 삭개오에게 키가 작다란 표현을 씁니다. 정말 작았을 거예요. 키가 작으면 사람이 많은 군중 앞에서는 보이는 것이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려고 했지만 작은 키와 자기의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에 깊게 봐야 할 부분은 우리가 예수님께로 다가가지 못하는 두 가지 원인이 나옵니다. 바로 상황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키가 작다일까요? 네, 아닙니다. 바로 사람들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을 만나려고 모여든 무리가 예수님을 가리고 있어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오늘날의 교회에도 먼저 교회를 다녔다고, 먼저 세례를 받았다고 그런 특권 의식이나 그 알량한 우쭐함 때문에 새롭게 교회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을 외면하고 도리어 문을 막고 있는 위치에 있으므로 예수님에게 향하는 것을 가로막아 구원을 방해하는 결과를 낳고 있는 지금의 상황입니다. 자, 또 하나는 자기의 상황인데요. 키가 작다고 생각해서 자신감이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내가 이래서, 내가 이런데 과연 예수님 나를 봐주실까? 나는 멸시받고 같은 동족으로서 죄인이라고 그렇게 손가락질 받는 나인데, 에휴, 예수님을 만나면 뭐하겠어. 에휴, 아니다. 그냥 집에 가야지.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오늘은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해야겠다. 이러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리게 하는 원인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면 과연 삭개오라는 인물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져 있는 성경책에 적혀져 있었을까요? 아니요. 삭개오는 그냥 그 상황을 인정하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움직였습니다. 행동을 했다는 거죠. 자, 4절 말씀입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 삭개오는 어디로 달려갔나요? 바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곳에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자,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앞에 이야기했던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못했던 원인들을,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삭개오의 의지가 바로 달려가는 것이었고, 그 키가 작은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택한 방법이 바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올라갈 때 얼마나 웃겼을까요? 키가 작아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고 낑낑대면서 올라가는 우스꽝스러운 상황. 과연 삭개오는 주변 상황과 환경을 신경을 썼을까요?
신경을 쓰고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을 했다면 부자이고 동족에게 멸시받는 삭개오가 낑낑대면서 올라갔을까요? 삭개오의 목적과 목표는 정말 단순하고 명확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때 자신의 체면, 명예, 자신을 향한 동족들의 시선, 그리고 멸시, 천대, 그것들이 삭개오는 아무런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이르셨고 그 여리고성에 멸시받는 존재, 같은 동족에게도 천대받는 존재, 삭개오란 사람에게 너의 마음속에 있던 그리고 너를 억눌리고 있는 모든 무거운 짐에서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은 자신을 죄인이라고 부르는데 그 죄인의 집에서 유하여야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아무것도 아닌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라고 부르셨을 때 아무것도 아니고 동족들에게 쓰레기 취급받던 그리고 그렇게 불리던 삭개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시편이 아니라 시 한 편을 들려주고자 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저의 이름을 불러주시죠. 삭개오야. 그리고 은찬아. 예수님께서 불러주실 때 삭개오의 진짜 이름의 의미처럼 청결한 사람, 그리고 의로운 사람이 됩니다. 지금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땡땡아 내려오라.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다. 푸른꿈터 친구들아 내려오라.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삭개오처럼 동족에게 멸시, 천대받는 사람이라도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움직이고 행동했던 것처럼 푸른꿈터 친구들도 자신의 한계를 정해놓지 말고 상황 탓, 조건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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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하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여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길 기도할게요. 그래서 그 조건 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는 그 복음을 믿고 구원 얻는 푸른꿈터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푸른꿈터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